딱 전생만 보고 끌게요.
네.
<laughs> 긴장하지 마세요. <laughs> 긴장을 해 뭐. 전생에 누군지 알아? <laughs> 반지도 끼고 가야지. 반지를 낄까? 방울의 기운을 살짝 느껴봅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의미요?
응.
제가 눈이, 저는 제 의지와 상관없는 거예요. 지금 이제 옷가락지를 끼자 하는 것도 모르겠고, 방울에 자꾸 눈길이 가는 것도 제 의지와 상관없는 기운이거든요.
음, 음,
이제 앞에 계신 분의 기운에 맞춰서 할머니가 하자는 대로 하는 거니까. 이제 저쪽에 이제 또 저기 의대가, 성수 의대가 걸려있죠? 뒤에.
아,
어? 대신 할머니 의대예요.
음,
자, 요 방울이에요? 옷가락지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분명히 전생에 내 조상에서 이런 일을 하시던 분이 계시는 거예요.
음,
예. 내가 이제 파란 띠를 맸잖아요.
네.
이 파란 띠를 맬 때는 대감의 몸짓에 벼슬을 하던 대감이 계시다거나, 또 관제와 연관된 그런 수를 갖고 있다거나, 또 관공서 일을 한다거나 나라의 녹을 먹는 그런 여러 가지 기운에서 이제 발생이 되는 거에 따라서 제가 이제 띠를 묶고, 또 띠를 묶고 난 뒤에는 또 할머니의 눈길이 어디로 가느냐, 이건 내 의지와 상관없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그치?
그냥 저는 하신 줄 알았어요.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예, 이제 방울의 기운만 살짝 느끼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신기하다. 네.
<laughs> 방울은 일단 열어놓고 갈게요.
신기해가지고.
방울을 여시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음,
자, 멀리 멀리 갑니다. 아주. 전생이 되게 멀다 멀다 하셔요. 엄청난 윤회 횟수를 거듭했나봐. 윤회를. 되게 멋이대요.
전생에 나는 무장이었구나. 맨날 전쟁터만 나갔대.
어,
저 멀리 멀리 더 멀리 간다 그랬잖아.
조선시대 더 멀리요?
조선시대는 아무것도 아니요. 더 멀리 더 멀리 갑니다.
그래요? 음,
조선시대 위에가 어디예요?
고려?
고려 위에가 어디예요?
고구려.
바로 고구려야? 삼국시대 있지 않았었나?
삼국시대.
삼국시대 있었잖아?
삼국시대가, 예, 고구려, 신라, 백제 시대.
그지?
예.
삼국시대잖아? 나는 고구려의 무장이었다.
음,
이런 띠를 두르셨네요.
음,
무장들은 이제 투구를 쓰고 하기 때문에 이런 띠를 둘러요. 이 띠에도 어떤 이제 뭐라 그래? 서열, 계급 거기에 맞춰서 또 띠도 달라져요. 여기도 서열이 나오네. 대장군이 이렇게 이제 앉아 계시는데요. 쭉쭉쭉쭉쭉쭉 양쪽으로 이렇게 쭉 앉아 있는 모습이 이렇게 있어요. 무슨 이제 전장에 나갈 회의를 준비하나 봐요.
음,
쭉 앉아 있는데, 요 대장군 옆에서 대장군이 이렇게 앉아 있다면 이쪽 옆에서 세 번째 정도 앉아 있습니다. 세 번째예요. 그전에 어떤 분은 다섯 번째 서 있는 분도 계셨어.
음,
근데 우리 기주님은 세 번째 서열에 앉아 있습니다. 이쪽 왼쪽, 제가 보는 왼쪽에 세 번째 서열에 앉아 있습니다.
음, 음, 음,
전쟁 준비를 하는 거예요. 나는 말을 타고 칼을 다루고 쌍검이에요. 쌍검. 검도 하나를 다루냐 두 개를 다루냐의 차이가 있어요.
음,
쌍검을 다룹니다.
표창, 투창? 뭐라 그래 그거?
던지는 거?
턱 던지는 거 뭐라 그래 그거?
예, 예, 예. 투창이라고.
투창?
예. 창을 던지는 거.
표창?
투. 던지.
투창이라나?
예.
응. 그것도 던졌대요.
음,
조준력이 좋았나 본데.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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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준력이지? 그런 거는 한 방에 딱딱 꽂히는 거. 우린 표창 던진다 그랬는데.
음,
투창이라 그래, 그걸? 그런 거를 아주 기술적으로 그런 쪽에 이제 좋았나 봐요. 실력이 좋았나 봐요. 말을 타고 달리면서 던지고, 쌍검과 투창 그런 거를 잘했기 때문에 세 번째 서열에 앉아 있었다 그래요.
음,
그럼 내가 대장군의 서열의 세 번째니까 다른 전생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내가 이 생에 와서는 못해도 이렇게 나의 상사가 이렇게 있다면은 못해도 세 번째 서열까지 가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겠죠? 전쟁터에서 이기는구나. 이 전쟁에서 이긴다 그래요.
음, 음,
땅을 하사받습니다.
음.
우리가 고구려가 싸우려면 어느 나라 주로 싸웠어요? 주로 저쪽
저 위, 북쪽으로, 중국 쪽으로.
북쪽으로 싸웠잖아요. 그지?
예, 거기하고도 싸우고, 백제하고도 싸우고, <laughs> 신라도.
그치, 영토 싸움을 많이 다 싸웠지. 뭐 고백신 다 싸웠잖아요. 백제하고도 싸우고 신라하고도 싸웠는데 우리가 주로 싸움의 대상은 변방에 있는 나라 쪽으로 많이 싸웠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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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나라 뭐 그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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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겨우겨우 이겼어 하여간에.
음, 음,
우리가 진짜 일당백을 해야, 응? 저쪽 중국 쪽에 있는 나라하고의 싸움이었잖아요. 고구려 시대 때는.
음, 음, 음,
그지? 머리를 잘 써야 되는 거지.
음.
숫자상으로는 우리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 대장군이나 옆에 있는 장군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합심이 돼갖고 지혜를 발휘해야 돼.
그치. 예.
숫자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저쪽하고 싸우는 전쟁이었나 봐요. 이 싸움의 전쟁은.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골머리를 썩으면서 이렇게 회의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아까 기운이 굉장히 그런 전운이 감돌면서 긴장하고 막 그런 기운으로 저한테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음. 전 책 읽으면 이런 책만 좋아해요.
응?
책 읽으면 이런 책만 좋아해요.
응.
옛날 사극 쌈박질하고 막 전쟁 나고 뭐 삼국지 같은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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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예, 이제 책을 해도 중국 역사에 그런 게 많잖아요.
많죠. 예, 예.
우리나라도, 뭐, 우리나라 사람이 쓴 것도 중국하고 이렇게 삼국에 싸운 거 뭐, 제가 읽었던 최근 책이 그거였었어요.
그렇지. 최근에 책이,
읽었던 게 그런 류의 책인데, 저는 그런 책 굉장히 좋아해요.
아, 그래요? 소설 읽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아니, 그 얘기하니까, 아, 내가 왜 그런 책 연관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 세 번째 장군이었으니까, 힘은 있었던 거예요. 그지? 힘과 권력이 있었던 거야. 대장군은 아니었어요. 내가 대장군이 되면은 뭔가, 이 생에서는 원을 달아도 달겠지. 그지? 하나만 달아도 대장군이 안 되는 거잖아.
되죠?
대장군인데?
음,
그냥 일반 장군이 아니고 대장군인데 최고까지 가야 되는 거지.
음, 음,
뭘 달더라도.
아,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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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잖아요. 군인들로 따지면은. 응. 말을 탄다 그랬죠. 말. 지금 말의 얘기가 나오는데 2019년, 자, 이건 갑자기 나오는 말입니다. 말의 얘기가 나오니까 지금 전생의 말은 이생의 자동차죠. 자동차 2019년 6월달 사고수를 조심하라 그래요.
음,
그거는 패스. 이건 막겠습니다. 지금 아주 험악한 얘기를 해줘가지고.
그래 해주세요.
해줘요? 쌍검 투창 얘기 나왔지. 표적을 해서 탁 맞추는 투창 얘기까지 나왔죠. 지금 이 투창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2019년도 이 전생도 좋아요. 전생을 보는 것도 좋은데 지금 그래서 이 전생에 이런 얘기가 나오나 봐요. 올해 예리한 것을 조심하라.
그게 뭐지?
예리한, 뾰족한 그런 거를 조심하라 그래요.
음,
칼이나 그런 뾰족한 부분에 의해서 내가 다치는 수가 생긴다 그래요. 지금 수기가 많아질 때, 수기가 많아질 때는 여름, 장마철, 비가 많이 올 때, 비가 많이 오면 이제 음습하잖아요.
음, 음,
음습하고 막 기분 나쁘고 막 그러잖아.
음,
사건 사고가 비가 많이 올 때 벌어지죠. 우리가 영화나 막 그런 거 막 보면은, 비가 많은 때, 비가 올 때, 이제 내가 운전을 하고 다니든, 또 내가 뭐 어떤 밖에 외출을 하든, 밤에라든 뭐 나갈 때든, 하여간에 수기가 완연을 할 때는 그러한 기운이 작용을 한다.
음,
지금 갑자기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서운 얘기다. 이 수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또 볼게요. 나중에 다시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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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악기 뭐야 하는 거. 여기서는 이렇게 검은 거 같이 이렇게 하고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악기 뭐야 이거?
아징이라고 하는, 예, 예.
아쟁이야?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는 뭐야?
바이, 첼로?
아니 이렇게 세워놓고 우리 국악기.
첼로? 첼로인가?
아니 국악기.
오케이.
전생에 무슨 첼로가 나와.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서양에 살았으면.
응,
이렇게 이렇게 검은 것처럼 누르면서 하는 그걸 아쟁이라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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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아쟁이라고 하죠? 응, 응.
그러한 소리가 나요 지금.
응,
그런 소리가 나는데
응.
이 소리가 먼저 나면서 다른 악기가 옆에서 피 소리가 나고, 이 소리들이 왜 날까? 모습은 안 보여지는데. 지금 이 보여지는 거는 이렇게 이런 문 있잖아요.
네.
문.
예, 예, 예.
창호지로 된 문. 그 안에서의 그 벌어지는 상황이라서 난 지금 여기서는 안 보여요.
아,
소리만 그렇게 흘러나올 뿐이에요.
음,
악기 소리가 흘러나올 뿐이에요.
네,
들어가 봅시다. 문을 열고 들어가 봅시다. 이기고 돌아왔어. 이기고 돌아왔는데 지금 여기는 기생집인가 봐요.
네. 아, 음,
기생집. 기생집인데 <clears throat> 내가 여기 다리를 다쳤구만.
음, 음, 음,
다리를 다쳤대. 전쟁에서 돌아왔잖아요. 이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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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다리를 다친 거예요. 응. 다리를 다쳐서 이렇게 연회를 베푸는 건가 봐.
음,
근데 이렇게 보통 이제 그냥 보여주는데 여기는 문을 사이에 두고 지금 문을 열고 제가 들어가 본 거거든요. 왜 이 문을 가려놨을까? 응? 이게 창문이던 이 문, 이제 방문이던 이 문을 가린 상태에서 지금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 본 모습이에요.
음,
다리를 다쳐서 앉아있는 모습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저기들은 막 다 좋아가지고들 먹어대고 제껴대고 춤을 춰대고 있는데 나는 다리를 다쳤으니 뭐 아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딴 사람들은 다 멀쩡한데 내만 다리를 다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흥겹지가 않아. 이기고 돌아와도 흥겹지가 않은 거야.
음,
옆에 연인이 있습니다.
음, 음,
기생이에요. 연인은 애첩이에요. 애첩. 그래서 승전보를 올리고 와서 애첩과 회포를 푼다. 나는 다리를 다쳤구나.
음,
근데 언니는 이 다리를 다치는 수를 뭐라 하냐면 갑자기 이제 횡액이 오면 다리를 다치는 수가 생기는 거예요. 언니는 다리가 약해요.
음,
전생에서 보여주는 요 그 수는 다리가 약하다. 관절이 약하다.
음,
다치더라도 다리가 다칠 수다. 아까 이제 2019년도 예리한 것을 조심하라 그랬죠. 그럼 요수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전생을 볼 때 나오는 수는 요수를 보여주기 위해서 요 전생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음,
6월이라 그랬죠 아까?
네,
6월달 물이 많이 있을 때 서열이 바뀝니다.
음,
다리를 다쳐서 서열이 바뀌어요.
음,
하나가 올라가요. 지금은 또 전쟁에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아, 뭐야? 다 채우면은 뭐가 있나?
이제 그 뭐지? 어쨌든 전쟁에 갔다 오면 그다음에 이제 노구에 대한 뭐 이렇게 이제 뭐 뭐를 이렇게 하사를 하겠죠.
이기고 왔으니까. 그렇겠죠?
그에 대한 거.
만약에 승급?
응. 그런 거.
승급? 이거 아까는 세 번째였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두 번째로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이렇게 다시 앉아 있습니다.
음,
전쟁의 연속이구나.
음,
두 번째 앉아 있어요.
음,
뭐 직책은 모르겠지만, 아주 튼실한 갑옷을 입었습니다. 아까 여기서 처음에 보여준 그 갑옷하고 지금 보여주는 갑옷이 전혀 달라요.
음,
갑옷 자체가 튼튼해 보여요.
음, 음, 음,
지금 두 번째 보여준 갑옷은. 이건 이어지는 거예요. 전생이.
네, 네.
이어지는 전생입니다. 어떠한 또 회의를 하는 거예요. 계속 전쟁터에 나가나 봐.
음,
이기고 오니까 또 전쟁터, 이기고 오니까 또 전쟁터. 어차피 삶은 전쟁터인데 이 생에 와서는 그렇다고 해서 내가 군인으로 뭐 별을 달고서 전쟁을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음,
이러한 삶을 계속 이렇게 전생에서 이렇게 끌고 온다는 것은 어차피 계속 내가 전쟁터를 나가. 그러면 내가 사는 것도 전쟁이지만은 계속 명을 이어간다 그거예요.
음,
명을 이어가는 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살아서 돌아와야 또 전쟁터를 나가는 거 아니요? 뭐 못 돌아왔으면 전쟁터를 또 다른 전쟁이 벌어질 리가 없지. 근데 지금 연결을 해서 보여준다 그랬잖아요. 다 전혀 다른 전생이 아니라 이렇게 고구려 시대 때부터 전쟁이 있는 그 시기까지 나는 계속 군인이었다. 계속 장수였다. 그래요. 근데 항상 그 말단 병사가 아니었나 봐요. 말단 병사가 아니라 전생에서 그래도 무관으로서 벼슬을 하던, 벼슬 직책이 있던 장수였다. 그래요. 전쟁이 있던 그 시대까지.
음.
전쟁이 있던 그 시대까지면 언제예요?
전쟁은 삼국시대는 거의 뭐 전쟁.
전쟁이 있던 그 시대까지라 하셨어요. 길지 않은.
6.25는 빼고. 그때까지 나는 무장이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조선시대까지 나는 무관으로 살았다. <coughs> 이렇게 평생을 내의 전생이 무관으로 시작해서 무관으로 끝난다는 것은요, 가택궁이 튼실하지 못한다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음,
가택궁이 튼실하지 못해. 내가 이 생에 태어났어, 여자로. 이런 기운을 가지고 이 생까지, 내가 군인은 아니지만 이 생까지 왔다면은 절대 이거는 가택궁이 튼실한 기운을 끌고 오지 못합니다. 이거는.
음,
맨날 전쟁터만 왔다 갔다 하고 맨날 무장들하고 어울려가지고 회의해야 되고 연습해야 되고 그런데 언제 집에 들어갈 새가 있겠어요? <coughs> 그러니까 제일 먼저 아까 끌고 온 게 애첩을 먼저 끌고 왔잖아. 응? 집에 조강지처보다 애첩을 먼저 끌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가택궁이 튼실하지 못한 거야. 기침이 계속 나네. <coughs> 전쟁을 많이 하다 보면 어때요? 외부에서 잠을 자야 되고, 응? 추위와 뭐 배고픔과 벌레와 막 그런 거를 싸워야 되잖아. 밖에서 그냥 뭐 난전에서 잠을 자야 되고, 어떨 때 움막이라도 치고 자면 좋겠지만, 어? 그런 시간이 얼마나 있었겠어요. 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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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씻지도 못하고 그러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환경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지? 나의 죽음을 논하시는데,
음, 음,
나는
음.
해소천식 알아요?
에?
해소천식 알아요?
천식,
해소천식 노인네들.
그러니까 천식 걸리는 그 병 말하는 거예요?
응, 노인네들
예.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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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clears throat> 하는 거 있잖아요. 지금은 뭐 이병으로 이렇게 뭐 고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표현이신 것 같아. 이 전생에 그런 환경에 노출이 돼갖고 기관지를 많이 상한다거나, 옛날에 쓰는 약이 제대로 없었잖아요.
어, 음, 음,
그지?
음, 음, 음,
요즘엔 뭐 제대로 약을 쓰더라도 이거를 끌고 왔다 그래요.
어,
나이 먹어서 이런 기관지 쪽으로.
음,
그러면은 갑상샘도 있는 거예요.
옛날에 그 해수천식을 고생하시는 분들 무척 많아요.
음,
지금도 어린애들도 그래.
음,
어린애들 태어나자마자 천식이 있어갖고 이건 유전적인 요인도 있어요. 근데 우리 기주님은 환경적인 요인이다 그래요. 환경적인 요인으로 전생부터 지금 이 생에서 계속 끌고 가는 게 해수천식이다 그래요.
음,
요게 병증이 나중에 나이 먹어서 강하게 오나 봐요.
어, 음,
지금은 해수천식 이해가 안 되죠?
네, 전혀, 네,
그죠? 근데 지금 제가
음,
기침을 하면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 요 병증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어, 음,
그래서 환경적으로 뭐 이런 공기를 잘 정화시킨다거나 내 집 사는 곳에, 그리고 또 내가 근무하는 곳에 그런 거를 많이 잘 관리를 하세요.
네, 네,
내가 근무하는 곳의 환경이 안 좋을 수도 있어.
음,
그지? 지금 그 시간이 가다 보면 나한테 이런 게 발생이 될 수도 있다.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른데 크게 무리 주는 데는 없어요.
음,
지금 아까 딱 기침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이에요.
음,
이 말씀이. 언니는 전생이 무장으로 해서 무장으로 끝났대. 무장으로 해서 무장으로 끝났으니 뭐 맨날 전쟁터에서만 사는 거야. 쌈박질만 하는 모습이 아니라 병증까지. 응? 그 뭐 한다 그래? 야전이라고 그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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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군인들 뭐 훈련도 받잖아요. 훈련 받다가 동상 걸려서 오고 훈련 받다가 막 폐렴 걸려서 오고 막 그래. 군인들 보면은 젊은 애들인데도 요즘에는 뭐 장비들도 좋아지고 그랬겠지만은 옛날에는 뭐 더 했을 거 아니요? 언니는 고구려 시대 때부터라 그랬지 아까? 근데 이제 이쪽 밑에 쪽이 아니라 저 이쪽으로 붙은 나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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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원초적인 걸 따져보면은 이 한수이북 이쪽으로 조상의 업이 있는 거야 보면은.
음.
여기는 이 조상의 업까지. 일단 끄고 얘기해 봅시다.